예, 오늘 말씀은 시편 30편입니다. 시편 30편 질병에서 도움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clears throat> 예, 시편 30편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해서 다윗의 시라는 것은 거의 이견이 없는데 왜 성전 낙성가일까? 내용은 성전 낙성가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다윗 시편을 읽다 보면은 다윗이 아마 하여튼 사람들이 볼 때 이게 죽겠구나 할 정도로 심한 병을 최소한 3번 정도는 앓았을 것이다, 앓았던 것 같다, 이렇게 이게 생각이 되어져요. 그거 이제 특별히 <clears throat> 물론 그보다 더 많이 <clears throat> 병이 앓았을 수도 있겠지만은 특별히 이게 기억에 남을 만하고 정말로 죽을 뻔했던 그런 병을 한 3번 정도는 앓았을 것 같다 하는 그러한 느낌을 이렇게 시편을 통해서 받는데, 그 3번이 그 밧세바 사건 이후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지적하고 그 이후에 회개하고 할 때에 굉장히 심한 병을 한번 앓았던 것 같고, 또 압살롬 반역 이후에 또 반역이 진행되는 동안에 또 앓았던 것 같고, 또 세 번째는 그 다윗이 이렇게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인구조사를 실행해가지고 또 굉장히 곤란을 당했잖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셨을 때 인구조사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굉장히 교만해져서 내가 이 정도 이렇게 이뤄놓은 거야, 나 정도가 되면은 이렇게 해서 자기가 교만하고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나타내 보이려고 이렇게 인구조사를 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clears throat> 그 받는 동안에 이렇게 또 병을 앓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30편은 아마 그때가 아닐까. 인구조사를 하고 또 하나님의 이게 그 징계가 진행되는 동안에 다윗도 역시 굉장히 이게 그 병을 앓고 심각한 병을 앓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저는 당연히 받아야 할 병이지만 받아야 할 징계지만은 이 백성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차라리 나를 치시고 이 백성들을 살려주십시오 해서 3일간 염병이 있을 거라 했는데 하루만 있고 또 그 중간에 3일까지 다 안 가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끊고 <clears throat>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그 병을 이렇게 낫고 염병이 물러가게끔 하기 위해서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리죠. 그러므로 인해서 염병이 다 사라지고 할 때 그 아라우나 타작마당과 그 주변에 있는 그 산들을 다 사가지고 거기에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되죠. 그 성전은 그 솔로몬이 짓죠. 짓지만은 여기에 성전 터로 이렇게 정하고 성전 지을 준비를 아주 많이 풍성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다 성경에 나오는데 아마 그 터를 잡고 여기서 그 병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징계가 이렇게 끝나고 해소되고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한 그 사실로 인해서 아마 낙성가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성전 낙성가 할 때, 낙성식을 할 때에 이 노래가 불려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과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물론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죠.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는데 이 다윗이 굉장히 교만해서 아, 이 정도면은 내가 충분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시고 이런 내용 나오는 것을 볼 때에 아마 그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이 30편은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심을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영영이 찬양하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30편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대적으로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그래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님을 높일 수밖에 없고 지금도 한없이 높인다는 겁니다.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끌어낸다는 얘기는 병에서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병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끌어내 주셔가지고 고쳐 주셔가지고 내 대적으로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그래서 그 병으로 내가 죽어버렸으면은 대적들이 뭐 자기들이 이겼다 그러고 굉장히 또 교만하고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 중심에 합한 자라고 하더니 그게 뭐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비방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게 만들고 이렇게 됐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적들이 기뻐하고 자기들이 이겼다라고 성전가를 부리지 못하게 그들이 자기들이 뭐 있는 것이 자기들의 의가 옳다라고 하지 못하게끔, 뭐 의도 아니지만은 그렇게 해주셔서 그게 기쁘고 그런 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께 주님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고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그 인구조사 이후에 염병이 퍼지고 있을 때 그때를 뭐 배경으로 한다면은 다윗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다 고쳐주셔가지고 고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주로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불려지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전능하시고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해주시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직접 실행해 가시고 섭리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얘기하실 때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주로 쓰게 돼요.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다윗의 언약이 있잖아요. 다윗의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 언약을 실행해 주시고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 또 그 하나님을 부르고 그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음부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나이다. 그래서 주께서 내 영혼을 음부에서 끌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에서 끌어냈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죽음 직전까지 갔다는 거죠. 뭐 다윗도 같이 병을 앓으면서 이제는 죽나 보다, 이제는 희망이 없나 보다, 이럴 정도까지 병을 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나이다. 뭐 음부나 무덤이나 같은 의미죠. 같은 의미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끔 죽어서 완전히 티끌로 돌아가 버리고 아무런 희망도 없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져버리는, 하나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못한 상태에서도 이렇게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흩어져 버리고 죽음으로 가버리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죽음에서 나를 끌어내 주셨다는 겁니다. 4절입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건져주시고 죽음에서 회복시켜 주신 것을 그 개인적인 그 간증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간증을 하면서 성도들에게 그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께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그래서 그 거룩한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나 거룩해서 그 거룩하신 분, 그 이름을 늘 찬송하고 그 이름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사화복을 모든 생사화복을 다 주장하시고 인생을 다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찬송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이 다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에 감사하라는 거죠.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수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해서 그 노염은 잠깐, 하나님께서 노를 발하신다는 거죠. 진노하셔요. 진노하시고 또 우리를 징계하시고 심지어 심판도 하셔요. 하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진노하심은 너무나 잠깐 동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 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늘 찾아볼 수 있듯이 하나님이 진노해가지고 막 심판해가지고 분노를 쏟으려고 하시다가도 그 진노의 대상자들이 당장 마음을 이렇게 고쳐먹고 겸손하게 겸비를 떨고 <laughs> 겸비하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언제로 화를 내셨나 싶을 정도로 그 진노를 미뤄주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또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는 일제미력이라도 변함이 없이 절대 변경 없이 그대로 진행시켜 가시는 하나님이시지만은 이 진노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너무 마음이 약하셔요. 그냥 우리 같아서는 바로 그냥 다 없애버릴 텐데 하나님께서 마음이 약해가 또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또 기회를 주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인간이 뭐 요한계시록도 읽고 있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뭐 대접재앙을 내려서 완전히 그 인간들은 뭐 회개하지도 않고 회개할 생각도 없고 그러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해서 돌아서는 자 하나도 없지만은 그래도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살 수 있는 길은 있다는 거예요. 기회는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이제 그 기회는 다 사라져버리죠. 그만큼 하나님은 진노하는데 노염은 잠깐이고 또 오래 끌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시는 데는 영원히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그래서 여기서 저녁이라든지 아침 이런 것은 뭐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저녁에, 그러니까 저녁, 밤 이런 것은 고난, 고통, 뭐 진노의 시간, 뭐 이런 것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노염과 저녁이 이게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뭐 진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고 있을 때는 슬프고 힘들죠. 그렇지만 그 잠깐이라는 거예요. 이 저녁에 울음이 기숙해가지고 같이 붙어서 우는 그런 고난의 시간이 보낸다 할지라도 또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만 지나면 이거 모든 것이 다 지나갈 것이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지나면은 금방 아침이 온다는 거예요. 희망의 아침, 또 생명의 아침이 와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그래서 내가 형통하고 잘 나갈 때, 이야 이제는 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이럴 때 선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그러한 표현처럼 그럴 때 다윗 스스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말하기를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그래서 이제는 이 정도면 나는 뭐 흔들릴 일이 없어. 흔들릴 일이 없어. 뭐 나 정도 되면은 뭐 걱정도 없어. 뭐 내가 이 정도 이뤄놨는데 누가 감히 나를 덤벼, <laughs> 내게 덤벼, 이렇게 교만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떵떵거리고 교만하고 야 이게 다 내가 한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바벨론 그 왕궁 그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그 바벨론 시내를 보면서 와 내가 이 정도로 한 거야 <laughs> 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징계가 임해가지고 소처럼 변해버리는 그러한 징계를 있었던 것처럼 <coughs> 다윗도 그렇게 잠깐 이렇게 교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려버리셨다는 거예요. 7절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내 산을 굳게 세우셨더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으셔가지고 이 다윗의 산, 다윗의 세력이라고 말할 수 있고 권세, 권력, 뭐 영광, 명예 이런 것을 상징해요. 산은 특히 뭐 큰 세력을 주로 뭐 권력, 뭐 세력 이런 것을 상징할 때가 많은데, 그 다윗의 산이라는 얘기는 다윗의 그 권력이라든지 권위라든지 세력이라든지 권세라든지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는데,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주의 얼굴을 가려버렸다는 거예요. 얼굴을 가려버리고 돌아서 버리고 외면해버리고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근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우리 산이 튼튼하게 서 있고 높게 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돌아서 버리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뭐 순식간에 흔들려서 다 쏟아져 버리고, 뭐 심지어는 산사태 나가지고 다 허물어져 버리고, 지진 나가지고 다 갈라져 버리고, 어디 힘을 쓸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돌아서 버리면 끝장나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잠깐 동안 내가 와, 이 정도 한 거야 했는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을 잠깐 잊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돌아서 버리셨다는 거예요. 얼굴을 가려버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근심하였냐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재앙이 오게 되고 이렇게 됐다는 거죠. 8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래서 잠깐 했는데 하나님께서 돌아서서 가지고 징계를 내리시고 징계를 당하는 동안 그래도 다윗은 믿음이 있어서 사람 손에 붙여지기보다는 하나님 손에 내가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손에 붙여지기를 바랍니다. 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를 받겠다고 선택을 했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징계가 임하는데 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그 염병으로 인해서 죽게 되고 또 자기도 병 걸려가지고 지금 죽을 지경에 있고 이런데 너무나 나는 교만해가지고 하나님께 징계받는 것이 당연한데 이 백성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물론 백성들도 교만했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돌이키는 그런 모습을 바로 이렇게 즉각적으로 보이죠. 이게 다윗의 위대함인 거예요. 내가 잘못했을 때 사람 누구나 잘못하죠. 하지만은 이 잘못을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실 때, 잘못을 일어난 징계를 내리실 때에 그것을 바로 깨닫고 빨리 돌이키고 돌아서서 그 잘못에서 그 죄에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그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다윗의 위대함이고 우리도 그런 모습을 보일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가고 우리가 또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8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9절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어찌 진토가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부르짖는 이유가 무조건 살려주세요 이게 아니고 <clears throat> 내가 무덤으로 이런 상태에서 죽어버리게 되면은 응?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여기서 말하는 피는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생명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그냥 죽어버리고 뭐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어버리면은 아무런 소용없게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응? 어찌 진토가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이미 죽어버려서 진토가 되고 흙덩어리가 되고 먼지덩어리가 되어버린 그 존재가 어떻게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의 진리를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저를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회개하는 저를 받아주셔서 살려주시면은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의 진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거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쳐주십시오 하고 부르짖는 그 이유도 자기 어떤 개인적인 그 욕심이라든지 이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드러낼까? 하나님 뜻을 어떻게 받들까? 하나님 진리를 어떻게 선포할 수 있을까? 이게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쁘게 보죠. 다윗을 또 살려주신 것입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의 돕는 자가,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일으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세워주신 그분이라는 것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11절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그래서 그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 타작마당에서 제사 드려서 모든 염병이 다 그치고 다 이렇게 회복되는 그런 모습 볼 때에 너무나 기뻐서 그동안 그 전까지는 슬펐는데 이 슬픔이 변해서 춤이 되게끔 덩실덩실 춤을 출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기쁨을 누리는데 이게 그냥 마음속으로 심령속으로만 기뻐할 건 아니고 물론 기쁘죠. 근데 몸 하나하나까지 내 이 육신의 그 한 부분까지 세포 하나까지 다 기쁨을 누린다는 거예요. 춤이 되게 했다는 얘기는 너무나 기뻐서 덩실덩실 이렇게 춤을 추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그래서 슬퍼하고 회개하는 그 상징이 베옷이잖아요. 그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셔서 옷을 입어주셨다는 것입니다. 12절 이는 잠잠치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케 하심이니 나의 <clears throat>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영이 감사하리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보고 잠잠하고 조용하고 그냥 구석에 찌그러져 있으라고 이렇게 해서 고쳐주신 게 아니라는 거죠. 잠잠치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케 하심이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면 또 내게도 물론 영광이 되죠. 사람들에게는 또 사람들이 볼 때는 은혜롭고 영광스럽게 볼 수 있는데 그 영광조차도 주님을 찬송하게끔 하기 위한 영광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영광, 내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권력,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조그만 것이라도 이걸 준 거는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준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께서 굉장히 엄중한 심판을 받아야 할 그러한 죄지만은 내 이익을 경건의 재료로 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큰 상급을 베풀어 주시고 기뻐하시는 일이 된다는 거죠.
비유를 든다면은, 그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권력을 주셨으면 그 권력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게 주신 그 물질을 주셨다면 그 물질로 영광 돌리고 찬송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쓰임 받게끔 이렇게 해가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뭐 재능을 주셨으면 그 재능으로, 아무것도 안 주셨어. 내가 그냥 숨만 쉬고 있어. 그럼 그 숨만 쉬고 있는 그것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찬송하게끔 쓰임 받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고 영광을 이렇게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잠잠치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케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영이 감사하리이다. 그래서 그렇게 회복시켜 주셨고 내게 영광과 이 권세를 주셨고 능력을 주셨고 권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드려가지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올바른 성도의 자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게 있는 무엇이든 간에 내게 있는 그것으로, 없는 것으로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없는 거 가지고 자꾸 찾아가지고 있네 없네 이렇게 불평할 게 아니라 내게 있는 그것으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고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든지 간에 내게 무엇이 있든지 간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보태고 참여하게 되고, 이게 올바른 자세인 것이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이용해서 성도들을, 교회를 이용해가지고 내 어떤 욕심을 채울까, 내 이익을 더 극대화시킬까, 내 정치적인 목적을 나타낼까, 이거는 범죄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진노하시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매번마다 말씀드립니다만은 아예 안 믿는 자들, 아예 우상 섬기는 자들은 그들 물론 심판 받아요. 그들 심판 안 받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심판 당연히 받는데 그들은 뭐 우상 섬기고 악행을 행하니까 심판 받고 나고 누구나 다 알아봐. 누구나 다 알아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진정한 의인들은 그 사람들 잘 안 따라가요. 저 사람 심판받을 자들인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버린 자들고 하나님 심판에 들어갈 자들인데 내가 왜 따라가? 이렇게 되는데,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잘 구분을 못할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잘 구분, 이익을 경건의 재료로 삼는 사람하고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는 사람하고 그 순서만 바뀌었는데 겉으로 볼 때는 사람들은 잘, 하나님은 정확하게 구분하시죠. 사람들은 잘 구분 못해요. 근데 아, 그게 옳은 건가 보다, 그게 맞는 건가 보다 하고 다 그렇게 따라가 버린다는 거예요. 다 유혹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큰 죄가 되는 거예요. 뭐 자꾸 얘기가 <laughs> 그러니까 더 길어지는데, 또 예를 든다면, 비유를 또 하나 든다면은, 남북 그 이스라엘이 갈라져서 남유다 북왕국 북 이스라엘이 갈라졌는데 북쪽에 있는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남쪽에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자주 찾아가니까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어요? 베델과 단에다가 송아지 세워놓고 이게 여호와야 이렇게 가르쳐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저렇게 생겼나 보다 하고 이렇게 왜곡되게 오해를 해버린다는 거죠. 그게 훨씬 큰 죄가 되는 거예요. 차라리 바알을 생겨놓고 아세라를 생겨놓고 이걸 섬기라 그러면은 모르는 사람들은 따라가겠지만은 아는 사람도 저게 왜 우리 여호와 하나님 섬겨야 되는데 왜 아세라를 섬기고 바알을 섬겨 하고 거부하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데 이 송아지 보고 이게 우리를 이끌어낸, 응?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 여호와 하나님 저분인가 보다, 저렇게 생겼나 보다. 처음부터 잘 모르는 사람은 그렇게 여겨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얼마나 큰 죄가 됐냐는 거죠. 하나님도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하고 여호와 하나님도 아닌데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왜곡되게 가르쳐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왜곡된 신앙을 가르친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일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요. 내 모든 것을 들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내 이익을, 내 모든 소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서 고쳐주십시오 하고 호소하고 기도하는 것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고쳐달라는 거예요. 내가 개인적인 뭐 어떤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내가 부귀영화를 더 누리고 싶어서 살려주십시오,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할 수 있을까? 이대로 죽어버리면 못하지 않습니까? 회복시켜 주시면 그것을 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호소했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고, 그래서 그 슬픔이 변해 기쁨이 춤이 되게 해주시고 또 <coughs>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띠를 띄워주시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절대 잠잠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데 내 모든 생을 걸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은혜와 <clears throat> 복을